반갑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출고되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 네, 십팔 케이 세 마리 물고기 반지입니다. 색상은 옐로우 골드 색상이고요. 호수는 십육 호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증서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중량이랑 호수, 색상, 탄생석까지 네, 정확하게 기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고객님께는 어, 결제하실 때보다 네, 출고될 때 금시세가 내려서 만 삼천 원 차익금 돌려드렸습니다. 그럼 보다 디테일하게 한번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세 마리 물고기가 나란히 있고요. 그리고 중앙의 물고기가 가장 크고 양쪽의 물고기는 조금 작습니다. 양쪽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이렇게 세 줄로 되어져 있고 굉장히 도톰합니다. 세 줄이라서 세 줄에 세 마리 물고기라서 도톰하고 그리고 튼튼합니다. 무엇보다. 그리고 이렇게 어, 볼 타입으로 링은 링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볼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옷에 걸리거나 그럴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뾰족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에는 우대 부분이 있어서 네, 호수 변경이 추후에도 가능한 반지입니다. 음, 그렇고 이쪽 안쪽에는 보시면 어, 안매움은 요 반지는 출고될 때 안 되어져 있는데 추가 상품에서 안매움 선택하시면 안매움도 깔끔하게 해드립니다. 안쪽 부분에는 이렇게 각인까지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네, 굉장히 도톰하고 이쁜 물고기 반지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물고기 반지입니다. 그리고 보증서 한 번 더 정확하게 집어드리면 네, 이 점 일육 그램 십육 호고요. 옐로우 골드 탄생석은 구월 사파이어로 무료로 세팅해 드렸습니다. 네, 날짜도 정확하게 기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은 네, 요렇게 어, 지금 금 시세가 내린 부분이 있어서 내린 시세를 적용해서 차익금으로 만 삼천 원 돌려드렸습니다. 항상 믿고 맡길 수 있는 금은방 청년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